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식으로 <laughs> 움직이는 용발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팬케이입니다. 자, 오늘 만들어 볼 물라스틱 1탄 제1편은 바로 사보의 용 발톱이 되겠습니다.
竜の鍵爪。
사보가 기술 쓰는 거를 영상을 보셨듯이 용발톱 모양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해서 무장색으로 막 찍어내리죠. 자, 이런 식으로 탁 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스탠드라고 해서 이렇게 장식해 놓을 수 있게 제가 임의로 만든 거고, 이게 바로 착용이 가능한 물라스틱 사보 용발톱입니다. 이런 식으로 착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돼요. 어때요? 손. 그러면 이거를 만들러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물라스틱을 만지려면 조금 뜨겁기 때문에 장갑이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맨손에다가 파츠를 대고 모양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맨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집게와 가위를 이용해서 조금씩 떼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손에 대고 두 손가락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감싸주는 형식의 용발톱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은 뾰족하게, 또 나중에 수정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일단 처음에는 대충 모양만 잡아주는 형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차가운 물에 넣고 이렇게 형태를 유지시켜 놓으면 이렇게 금방 굳을 겁니다. 차가운 물에.
그래서 이렇게 만지면서 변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자, 이쪽 파트 이렇게 넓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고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움직이게 이쪽 부분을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 구멍을. 자, 그러려고 이 십자 드라이버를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손 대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쪽 부위를 일단은 뚫어줍니다. 그리고 또 착용했을 때 이쪽 부분이면 한 이 정도 이거를 딱 하고 어느 정도 왔을 때 손에 느낌이 왔을 때 떼고 위험하니까 이렇게 뚫어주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죠. 파츠 부위가. 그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연결시켜 줄게요. 실로. 여기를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통과시켜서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나서 조금 묶어주도록 할게요. 됐으니까 이 부위도 옆에 부위도 구멍을 뚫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소리. 소리가 이게 완전히 달라붙고 있어. 하고 이것도 변형을 시켜줄게요. 이제 이 큰 부위 손가락, 그리고 또 뒤에 디자인도 좀 멋있어야 되니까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좀 멋있어야 되니까 착용했을 때 싹 위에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세워주고 뾰족하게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자, 오, 오, 싹, 싹. 오케이. 여기다 구멍을 두 개를 뚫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파츠가 이 정도 여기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묶어주면 이런 식으로 <laughs> 한 부위 완성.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똑같은 부위, 조금 작지만 똑같은 느낌의 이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부분, 새끼손가락 부분, 새끼손가락이 조금 그런데 불편하긴 한데 뭔가 잘 될 수 있을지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쵸? 괜찮죠? 이렇게 하면 3개 딱 되겠죠? 오케이. 이거 바로 올려줍니다. 올려주는 게 아니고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오, 이렇게 좋아요. <laughs> 자, 늘려트려서 새끼손가락 부분에 감싼 다음에, 자, 끼웠을 때 새끼손가락이 원래 좀 움직이기 힘든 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웠을 때 이걸 딱 맞췄을 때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세 번 묶어주는 게 안전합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laughs> 좀 더 움직이게 하려면 이쪽 부위를 좀 잘라내면 돼요. 이렇게 이 부분이 너무 커서 좀 확실하게 안 움직이는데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이쪽 부위를 좀 더 자르고 이거와 같은 느낌의 새끼손가락이 작아서 이 뒤쪽 부분은 늘려뜨려 줍니다. 이런 모양 나오게 이런 식으로 늘려뜨려서 손가락에 대보면서, 자, 그러면 이제 붙여지겠죠? 이쪽 부위와 이쪽 부위와 이쪽 부위가 만나서 붙여지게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게. 그러면 여기 붙이고 <laughs> 여기 붙이면 두 개의 용발톱이, 두 개의 용발톱이. 그런데 이 부분 지금 새끼손가락 부분 보면 여기 흔들리죠? 뭔가 고정이 안 되고, 이쪽은 고정되는데, 이쪽은 고정되는데 이쪽은 좀 흔들려요. 그러면 이쪽 부위를 새끼손가락에 감싸도록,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감싸도록 이런 걸 만들어줘야 됩니다. 터치를 제대로 하고 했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죠. 이게 잘 안 움직이죠 이제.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손가락 부위, 이 부위를 또 이렇게 막아줘야지 이게 이렇게 이탈이 안 되고 이거 이탈이 안 되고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감싸줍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새끼손가락 파츠가 완성됐고, 이것도 끼고 이렇게 하면 <laughs> 용발톱, 움직이는 용발톱. 이렇게 이 길이도 잘 맞춘 것 같아요. 새끼손가락, 엄지손가락 길이 아주 보기 좋게. 이렇게 나중에 잡아주고 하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쪽 엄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부분 이렇게 됐죠? 위에 부분을 감싸주는 거를 만들고 자르면서 한번 맞춰볼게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연결시켜야 되니까, 이걸 꼈을 때 이걸 연결시켜야 되니까 이쪽 부위가 넓어야 됩니다. 엄청. 이렇게 움직이네요. 움직이죠? 그러면 이걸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굳혀줍니다. 이렇게 꼭 끼우고 한 번 더 확인. 이런 식으로 됐고, 새끼손가락 끼우고 여기 끼우면 되고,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이렇게 만들었죠? 만들었는데 이제 손이 보이면 좀 안 멋있으니까 이 전체를 다 감싸주도록 할게요. 살짝 녹인 다음에 빠르게 만들고 여기다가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녹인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살짝 녹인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주면 됐죠? 붙여졌죠? 이런 식으로 해서 착용을 일단 해봅니다. 착용을 해서 이 모양 그대로 붙여줘야 되거든요. 이 모양 여기. 오, 괜찮게 붙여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손가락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식으로 <laughs> 움직이는 용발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그리고 다음 시간에 여러 가지를 만들려고 물라스틱 통을 5통을 더 시켰거든요. 거의 7만원 정도를. 그걸로 또 어떤 거를 만들면 좋을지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오버워치 겐지 검, 그 다음 표창, 루시우의 총, 이런 것들 제가 인기 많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벗고 여기다가 꽂고 자, 한 바퀴 돌리면서 <laughs> 이렇게 멋있게 딱 해서 한 바퀴 돌리면서 끝!